예, 안녕하세요. 네, 대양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한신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포도 품종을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인기 끌고 있는 샤인머스켓부터 시작해서 캠벨얼리, 슈트벤은 잘 아실 거예요. 머루포도라고 하는데 그건 당도가 좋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저희가 품종을 여러 가지 이제 품종을 재배하고 있고요. 계속적으로다가 요즘 신품종 많이 나오는 것도 추가적으로다가 시범 재배를 통해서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판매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벼농사는 지금 9,000평 정도, 3헥타르 정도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품종은 지금 세 가지 하고 있습니다. 조생종 중에 이제 고시가리 품종하고, 지금 이제 고시가리가 한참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생종으로는 천왕이라는 품종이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10월 초 되면 타작을 하는데 이건 중생종입니다. 그리고 이제 찰벼가 있는데, 찰벼는 이제 많이들 아시죠? 왜냐면 차지고 떡도 많이 해 드시고, 찰벼는 이제 곧 똑같이 10월 중순에 수확하고 있는데요. 하여튼 올해는 지금 너무 무더웠고 또 이제 가을 장마가 지속되고 있는데 수확이 어떨런가는 모르겠어요. 작년보다 날지 이제 제가 타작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하여튼간 우수한 밤 쌀맛 좋은 품종으로다가 저희가 재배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구매 의사를 주시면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계기는요, 저희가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다가 저기 형님하고 이런 자동차 부품 쪽에 일을 하다가 우연히 포도밭이 이제 매매가 나와서 매매에서 이제 매매를 해갖고 저희가 귀농했습니다. 98년도에. 네, 현충일 <laughs> 1월 6일 현충일에 이제 집사람하고 귀농했는데요. 처음에는 지금 하우스가 아니고 노지라서 예전에는 하우스가 거의 없었고요. 96년도, 아니 98년도에는 저희가 이제 FD 사업을 통해서 이제 하우스를 지었는데, 예전에는 농사짓기 힘들었죠. 비가 많이 오면 거봉 같은 게 열과도 심했고 병이나 이런 것도 심해서 비가 오랜만에 가을장마 오게 되면 수확을 거의 한 30% 정도는 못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포도밭이 지금 1400평 하나 하고 1100평짜리 하나 하고 있었는데 품종이 다 거봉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개량을 했습니다. 지금 인기 끄는 샤인머스켓 종류도 개량했고, 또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슈트벤, 저희가 소비자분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는 거를 이제 선호를 해서 이제 재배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먹지만 고객, 소비자분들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정성을 들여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기적으로는 지금 거의 수확 때인데요. 수확 전에는 이제 제일 뭐냐면 이 새 조류 피해가 많습니다. 이제 참새, 뭐 까치 이런 종류들이 이제 포도를 가해하는 물질, 가해하는 저기 새인데요. 봉지를 안 쓰면은 이제 참새들이, 저희는 참새가 많아요. 참새가 아주 직격탄을 줍니다. 얘네가 맛을 기가 막히게 하기 때문에 우에, 포도송이 보면은 우유부터 찔러 놓고서 그 과즙이 흐르면 전체적으로 이제 열과가 되는 그런, 그래서 요즘은 이제 새망, 새그물망 이런 지원사업들이 많은데, 그래도 한 마리가 들어오면 피해가 또 막심합니다. 한 마리 들어오면 또 계속적으로 다 그 라인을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봉지를 싸는데, 또 봉지 싸는 인건비도 대단해요. 저희는 이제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 지금 웬만하면 싸려고 노력을 하는데, 하여튼간 그 조류 피해 때문에 봉지를 7월 달에 싸기 시작합니다. 이제 청포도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하순경부터, 이제 그 머루포도나 이제 샤인머스켓은 7월 중순부터 하여튼 그 집사람하고 둘이 싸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싸다 보면 뭐 허리 아프고 어깨 아프고 뭐 다 아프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싸는 게 좋은데, 또 상품성을 위해서는 쌀 수밖에 없습니다. 봉지를 싸면 안에 그 농약도 침투가 안 되고, 새가 와서 그 가해하는 것도 방지를 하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8월 달부터는, 8월 초부터는 힘노트 시드레스 3배째 품종 씨 없는 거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택배도 다 하고 있고, 이제 9월 달 정도 되면 이제 샤인머스켓하고 이제 슈트벤이 이제 본격 출하가 됩니다. 또 힘노트 시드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택배가 원래 안 됐었는데 택배 방법을 바꿈으로써 움직이면 얘는 알이, 힘노트 시드레스는 알이 많이 떨어져요. 탈립이 심하기 때문에 이제 에어백을 이용해서 포장지를 이용해서 이제 택배가 가면 직접 집에서 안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방향을 바꿨습니다. 출하하고 소비자분들을 만나서 또 설명해드리고 판매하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차피 지금 농민들도 홍보나 판매 전략을 위해서 유튜브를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농민들이 유튜브 하기는 힘들어요. <laughs> 왜냐면 시간적으로나 이게 농사일을 하다 보면 만약에 혼자 하면은 누가 찍어줄 사람이 없어요. 카메라 세워놓고 해야 되지, 뭐 준비해야 되지, 뭐 하다 보면은 이제 못하는 경우가 많긴 많은데, 그래도 이제 최대한 그 소비자분들한테 저희가 농장에 하는 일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힘들어도 또 해야 된다고 봐요. 저도 지속적으로다가 소비자들한테 신뢰나 싹이 트기 시작부터 수확 때까지 소비자분들이 아, 포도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렇게 이제 생산을 한다, 그리고 소비자분들한테 이렇게 간다, 이런 부분들은 보여주려고 제가 애쓰겠습니다. 포도 구매는 네이버에서 대양농원을 검색하시면 스마트 스토어 들어오셔도 되고, 이따팜을 검색하셔갖고 대양농원을 검색하시면 포도나 쌀을 보시고 클릭하셔갖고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직접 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이제 카스나 이런 쪽으로 들어오셔갖고 개인적으로 구매하셔도 되고요. 농장도 체험을 합니다. 뭐 체험비는 저희가 안 받더라도 오셔갖고 따는 체험, 또 드시는 것도 드실 수 있고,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쉼터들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놀러 오셔도 됩니다. 저희가 지금 뭐 소비자분들이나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저도 이제 포도 농사를 하고 있지만 지금 어려운 부분도 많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뭐 저희가 이제 그 직접 사서 오시는 분들도 이제 줄어들고, 질 좋은 농산물만 소비자분들한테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다들 뭐 자영업자나 농업인들이나 어업인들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그 1차 산업을 지키고 있는 농민이나 어민 이런 분들을 생각하셔갖고 많이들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